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일의 성경독 대행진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 육십사 일차 오월 사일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부터 사십삼 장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에서는 유다가 비록 타락하고 또한 바벨론에 멸망당할 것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회복된다는 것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시드기야 왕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또한 그들이 얼마나 불순종하고 있는지를 레갑 족속을 통해서 예로 다시 보여주십니다. 이런 와중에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보여진 그 두루마리를 불태우고 또 예레미야는 다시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증거했습니다. 왕이 기도를 요청했고 또한 예레미야는 이제 반역을 한다는 의미에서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투옥이 되고 구덩이에서 다시 살아나는 그런 과정을 반복한 어려운 지경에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예루살렘이 함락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은 죽임을 당하고 끌려갔지만 예레미야는 바벨론 왕에 의해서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도 얼마 가지 않아서 바벨론이 세워놨던 그달라 총독이 살해되는 것을 통해서 남아있던 무리들이 애굽으로 이주하려고 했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신들만이 아니라 예레미야까지 애굽으로 끌고 갔습니다. 나라가 망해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도 불순종한 백성들은 끝끝내 순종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삼십오 장에 보면 레갑 족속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겐 족속의 한 일파가 레갑 족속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표적인 지도자가 요나답, 요나답인데 이제 레갑의 아들이 요나답이었는데 그는 예후와 함께 바알 선지자를 척결하는데 동참을 했습니다. 자, 그들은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고 또한 농경생활을 했고 유목생활을 했고 선조 요나답의 지시에 따라서 이백오십 년간 사치와 무절제를 멀리하고 경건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 년 전에 조상이 한 이야기도 이렇게 듣는데 지금 직접 하나님 말씀하시는데도 안 듣는 이 유다 백성들의 죄가 얼마나 큰가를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드기야는 이렇게 어, 예레미야가 기록한 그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들으면서 그것을 읽고 나면 한 조각 한 조각 찢어서 불에 태워버릴 만큼 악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삼십팔 장에 보면 구덩이 속에 예레미야가 갇혔을 때 그가 사람들의 도움으로 구출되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을 겪게 됩니다. 시드기야 구 년부터 이 년 동안 예루살렘은 포위되고 바벨론에 의해서 마침내 멸망을 당했으며 성전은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미스바에서부터 애굽으로 피난 가서 바드로스라는 곳까지 가게 되는데 예레미야도 역시 이 백성들과 함께 끌려갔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들은 그 말을 듣지 않고 다시 갈 수밖에 없은, 없는 불순종의 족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옛날에 떠났던 곳, 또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던 그곳을 가지 말라고 했는데 그들은 갔고 마침내 그곳에서 또 다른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지 말아야 될 애굽은 어디입니까? 오늘 우리가 따라야 될 하나님 말씀은 무엇입니까?